주식 투자 면에서 본다면은 제조업체보다도 오히려 소부장 쪽으로 저는 오히려 더 마음이 끌리는 그런 상황이에요. 탄탄한 회사들이 많습니다, 사실. 특히 포스코, 퓨처엠 같은 거는 에코보다는 좀 더 낮게 보고 있고. 근데 이제 개인적인 의견을 물으신다면 전체 배터리 제조업체 중에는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그래도 제일 괜찮다고 저는 <laughs> 봅니다. 기술 면에서도 가장 앞서 있고. 안녕하십니까? 어, 이천이십사 비즈니스 트렌드 코리아라는 책을 쓴 권기대라고 합니다. 조금 이제 큰 거부터 먼저 보면 이차 전지란 게 사실은 전기차에 쓰기 위해서 만들잖아요. 전기차가 잘 풀려야 이차 전지도 잘 풀린다, 이런 공식이 성립이 되겠죠. 작년, 재작년까지는 그래도 전기차가 괜찮았잖아요. 그리고 장기적으로 보면 당연히 전기차가 대세고, 어, 앞으로 뭐 얼마나 걸릴지는 모르지만 분명히 어, 미래 어느 시점에서는 내연기관차가 없어질 거다. 그리고 전기차가 저 대체할 거다. 그거는 맞다고 보는데 지금 당장은 전기차 수요가 좀 둔화돼 있어요. 그 점이 배터리 산업에 약간 이제 악재가 되고 있죠. 전기차가 왜 수요가 둔화됐을까? 뭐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, 흔히 우리가 말하는 얼리 어답터라는 사람들, 젊은 사람들이 많죠. 그런 사람들이 초기에 수요를 이끌었거든요. 근데 그 사람들이 다 이제 살 만큼 다 산 거죠. 그 다음에 전기차의 이제 제일 큰 어려움은 충전이에요. 충전소가 여기저기 많기도 해야 되지만 편하고 빠르고 싸야 되는데 그게 아직은 해결이 안 되고 있거든요. 그 다음에 보조금이라는 요소가 있어요. 정부 보조금이 지금까지 계속 많았잖아요. 뭐 해외에서 들어오는 전기차든 국내 전기차든 보조금이 많았는데 이 보조금을 언제까지나 줄 수는 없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빼고 나면 어, 가격 면에서도 큰 메리트가 없어 보이고, 어, 그렇다고 뭐 유지비가 두드러지게 싼 것도 아니고, 어, 여러 면에서 이제 특별히 이제 매력을 못 느끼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지금 당장은 전기차가 수요가 좀 떨어져 있다 그러고, 대신에 하이브리드 차가 오히려 인기를 많이 끌고 있다 그래요, 지금은. 그런 식으로 이제 배터리 산업의 약간 어두운 점은 그렇게 전기차 자체가 좀 약간 지금 주춤하고 있다, 그 점이고. 그 다음 또 하나는 이제 방금 말씀드렸던 충전, 충전 방식이 이제 세계적으로 크게 두 가지로, 두 가지로 나누어져서 현대가 예를 들면 A라는 충전 방식을 쓰고 있으면 테슬라는 B라는 방식을 쓰고 있거든요. 근데 전 세계 전기차 제조업체들이 자꾸 자꾸 테슬라 쪽으로 모이는 거죠. 그래서 현대조차도 어 이거 우리만 뚝 떨어져 있으면 안 되겠는데 이러고 이제 고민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, 그 테슬라의 충전 방식, 충전 방식에 의하면 충전할 때마다 소비자들의, 그렇게 전기차 소유자들의 모든 정보가 다 이제 모이는 거예요. 이 사람은 어떤 차를 갖고 있고, 어, 하루에 얼마나 사용을 하고 얼마 만에 한 번씩 충전을 하고 뭐 등등 온갖 자료를 다 모으는 겁니다. 그러니까 충전이 충전이 아니라 이건 완전히 저 데이터 컬렉터인 거죠. 거기에는 이제 어마어마한 음모가 <laughs> 숨어 있을 수도 있죠. 테슬라가 왜 그렇게 하겠습니까? 다 이제 그런 데이터가 결국은 자산이니까. 그래서 우리나라도 충전기 시장에 이제 진입하려고 하는 회사들이 굉장히 많아요. 아예 미국에서 시작하는 회사도 있고. 그래서 그런, 그런 점에서는 충전의 그 인프라는 점점점 개선이 될 터인데, 네, 어느, 어느 회사가 어떤 방식으로 해서 충전 시장을 이제 차지하느냐, 그것도 이제 큰 하나의 이제 볼거리가 되고, 그 다음 생각할 거는 이제 폐, 폐 배터리예요. 배터리 그 쓰고 뭐 한 오 년에서 십 년 사이 정도 이제 사용하고 나면은 어, 사용을 못하게 되는 그런 경우라고 한, 알고 있는데, 그러면은 예, 못 쓰게 된 배터리는 두 가지로 사용이 돼요. 하나는 재활용, 하나는 재사용. 그럭저럭 손 봐서 다시 쓸 수 있으면은 그건 재사용이고, 아예 쓸 수가 없어서 분해해가지고 거기에 있는 요소들을 뽑아내서 광물을 쓴다든지, 그러면 재활용이거든요. 그래서 이 제 폐배터리 시장이 유럽 같은 경우에는 중고 전기차를 수출을 굉장히 규제를 많이 한다 그래요. 폐배터리 때문에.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폐배터리에 관한 뭐 규제가 많이 있다고 그럽니다. 물론 있겠죠. 중고 전기차의 해외 수출을 제대로 규제를 못해서 좀 문제가 크다는 이야기가 있어요. 물론 이제 우리가 <laughs> 생각할 때 배터리를 제조하는 회사에서는 가능하면 폐배터리 사용 안 하면 좋겠죠. 자기들은 매출을 늘려야 되니까. 그러나 전체적인 측면에서 폐배터리 재활용, 재사용은 반드시, 반드시 촉진해야 될 분야고, 그렇기 때문에 또 전기차, 중고차의 수출도 규제를 해야 되고 뭐 이런 등등 문제가 남아 있습니다. 우리나라도 지금 폐배터리만 전문하는 업체가 뭐 한 서너 개 되는데, 어, 성일 하이텍 같은 그런 회사라든가 세빛캠 이런 회사들은 이제 앞으로 지금 현재로서는 뭐 주가가 정말 뭐 바닥을 기고 있다 할 정도로 돼 있습니다만, 어, 그런 점에서는 폐배터리 업체들은 좀 눈, 눈여겨서 보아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. 얼마 전에 저 중국이, 그렇죠, 며칠 전이죠. 흑연 수출을 규제한다 해서 어, 말썽이 됐잖아요. 그것처럼 폐배터리, 아, 참, 배터리에 들어가는 여러 가지 광물들이 희귀한 광물이 많고, 또 우리나라가 뭐 거의 다 수입에 의존하고 이러다 보니까 에, 원재료 확보 문제에 큰 저 어려움이 있다.
근데 그거를 미리 미리 알고서 포스코 퓨처 M 같은 회사들은 미리미리 해외에 나가서 뭐 광산과 뭐 합작을 한다든지 광산을 산다든지 해서 리튬부터 시작해서 뭐 니켈, 망간, 코발트 등등에 이르기까지 이제 확보를 하려고 애를 많이 쓰고 있거든요. 그런 점에서는 우리나라 기업들이 좀 발이 빨랐던 것 같아요. 그랬거나 저랬거나 지금 우리가 흑연 경우에 보듯이 천연자원을 무기화하는 게 요즘의 대세거든요. 국유화 내지는 무기화. 그래서 아, 이거 함부로 뒀다가는 안일하게 대처했다가는 원료 수급에 큰 문제가 생기겠구나. 그런 점을 우리가 다시 깨닫게 되었고, 그게 또 이제 배터리 업계에서는 하나의. 근데 이거는 왜냐하면 우리가 천연자원이 워낙 없으니까, 특히 희소광물 이런 건 아예 없으니까 어쩔 수 없거든요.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해외 나가서 직접 지분 투자를 하든가 아니면은 발빨리 저 어떤 형태로든 공급을 확보하는 것이 일단은 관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뭐 이런 책에도 제가 적어놨습니다만, 뭐 배터리 이차 전지에는 어떤 종류가 있느냐, 원형도 있고 뭐 파우치형도 있고 각형도 있고 뭐 어떤 회사들이 원형을 쓰고 뭐 이런 식으로 그 형태가 이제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배터리를 어떻게 만드느냐 하는 그 과정이 또 이제 가치의 사슬이죠, 그죠? 과정을 어느 정도는 개인 투자자들이 또 알아둬야 돼요. 예를 들면 뭐 이차 전지는 주로 양극재, 음극재, 전해질, 그리고 분리막 이렇게 네 개로 구성이 된다. 각 분야에서 어떤 회사들이 공급을 하고 있느냐. 대충 이제 기술을 다 할 수는 없지만 기본적인 그런 측면은 좀 알아둬야 되겠고, 네 가지 요소 중에서 제일 중요하고 제일 크게 들어가는 비중이 큰 것이 양극재다. 양극재는 누가 만드느냐? 우리가 잘 아는 말썽도 많았던 에코프로비엠이라든가 어, 포스코 퓨처 M이라든가 뭐 엘지화학도 만들고, 참 음극재는 누가 만드느냐? 그것도 포스코, 뭐 롯데 에너지 머티리얼즈 이런 데가 있는데, 또 이제 음극재 같은 경우는 지금까지는 흑연으로 계속 만들어 왔었어요. 그러나 이게 불안정하고 하기 때문에 니켈로 만드는, 니켈로 만드는 음극재를 계속 이제 연구를 하고 조금씩 나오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 점도 챙겨봐야 되고, 그 다음에 뭐 전해질 같은 경우는 우리가 엔켐이라는 회사로 대표가 되고 뭐 그런 겁니다. 그 다음에 분리막에 들어가는 동박 뭐 이런 게 있는데, 거기는 뭐 에스케이씨라든가 에스케이아이티 뭐 이런 거 정도로만 이제 대충 알아두시면은 그런 회사들을 눈여겨보면서 주가의 변동 이런 것들을 좀 지켜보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개인적인 의견을 물으신다면 전체 배터리 제조업체 중에는 어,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그래도 제일 전망이 괜찮다고 저는 <laughs> 봅니다. 기술 면에서도 가장 앞서 있고, 지금 엘지 엔솔 가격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. 많이 떨어져 있으니까 제가 이제 돈이 좀 많다면 한번 모험을 걸어 볼 것 같아요. 짧게는 뭐 한 몇 달에서 길게는 일 년도 좋다 할 여유가 생겼을 때. 배터리 제조업체랑 그다음에 이제 그 소부장 업체랑 항상 이제 같이 따라다니고, 그다음에 이제 다른 산업과는 달리 배터리의 경우는 그 제조업체랑 소부장 업체들의 그 관련도 굉장히 긴밀하고 협조 체제라든가 잘 돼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양극재, 음극재, 전해질, 분리막 이렇게 공급하는 회사들이 미국까지도 따라가서 하고 유럽까지도 따라가서 하고 공장 짓고 그렇게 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사실 그 아까 이제 엘지 엔솔 말씀을 드렸지만 주식 투자 면에서 본다면은 제조업체보다도 오히려 소부장 쪽으로 저는 오히려 저 더 마음이 끌리는 그런 상황이에요. 탄탄한 회사들이 많습니다, 사실. 특히 포스코, 퓨처엠 같은 거는 저는 저 에코보다는 좀 더 낮게 보고 있고, 천보, 후성 이런 회사들도 이제 저도 이제 한때 저 투자를 해서 또 수익을 보고 빠져나오고 뭐 그런 걸 계속 하긴 했었는데, 요즘은 좀 굉장히 약해져 있는 것 같아서, 저는 기본적으로 그 주가가 오르내리면서 어떤 그 움직임을 보이면서 떨어지더라도 그렇게 하면서 떨어지는 거랑 그냥 하염없이 떨어지는 경우 있잖아요. 그냥 한 뭐 오, 육 개월 사이에 그냥 하염없이 떨어지는 경우, 조금도 그냥 오를 기미가 없이 그런 떨어지는 거는 그냥 아예 보지도 않습니다.